안녕하세요. 부동산을 리뷰하는 남자 제갈공영입니다. 오늘은 과천 지식정보타운 린 파밀리에 공공주택지구 에스 팔 블럭에 위치한 우미건설 신동아건설 아파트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과천 지식정보타운 린 파밀리에 분양 일정은 특별공급 팔월 이십삼일 월요일, 일 순위 청약 팔월 이십사일 화요일, 이 순위 청약 팔월 이십오일 수요일, 당첨자 발표는 팔월 삼십일일 화요일이며 계약은 십일월 팔일부터 십일월 십삼일 토요일까지 진행됩니다. 우미건설과 신동아건설이 함께 참여한 과천 지식정보타운 린파밀리에가 십삼일 사이버 견본주택을 열고 분양에 나섰으며 에스 팔 블록에 위치한 민간 참여 공공분양 아파트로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이십구 층 다섯 개 동 전용 사십육, 오십오, 팔십사 제곱미터로 구성되고 공공분양 삼백십팔 가구와 신혼희망타운 공공분양 이백이십칠 가구, 신혼희망타운 행복주택 백십사 가구 등 총 육백오십구 가구 규모로 우미건설과 신동아건설에서 시공하며 분양 문의는 공이 육사공이 공사공공으로 하시면 됩니다. 과천 지식정보타운 린 파밀리에는 미래를 갖춘 프리미엄 입지로 대한민국 지식산업의 새로운 중심지인 과천 지식정보타운에서 누리는 프리미엄 생활과 청계천, 매봉산, 관악산과 가까운 쾌적한 환경과 지구 내 근린공원이 선사하는 친환경 생활로 자연과 일상이 어우러진 친환경 생활을 즐기며 강남과 수도권을 가깝게 잇는 쾌속교통망으로 사 호선 과천 지식정보타운역 및 제이 경인고속도로, 과천대로 등 서울 수도권으로 빠르게 연결되는 교통망으로 가깝고 안전한 교육 편의 시설로 단지 내 어린이집 및 단지 옆 초중고교와 단지 인근 상업시설, 용지, 평촌 인덕원 상권 등 편리한 생활 인프라를 갖췄습니다. 전용 오십오, 팔십사 제곱미터의 평면과 남향 위주의 설계로 채광과 통풍이 우수한 쾌적단지로 중앙광장과 다양한 테마 조경으로 공원 같은 단지, 지상에 주차 공간이 없는 안전단지이며 공기질 모니터링 시스템을 도입해 미세먼지 등의 유해 물질로부터 빠른 대응이 가능한 청정단지로 초고속 정보통신 특등급, 녹색 건축, 무인 택배 시스템 등 수준 높은 생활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린 파밀리에는 서울 강남권 교육 문화 인프라를 누릴 수 있는 중강남 생활권 입지로 수도권 제일 순환 고속도로, 강남순환 고속도로, 과천에서 봉담 간 고속화도로, 사십칠 번 국도 등 광역교통망이 인접해 있으며 안양에서 성남 간 제이 경인 고속도로와 연결하면서 인천공항을 비롯해 서해안 고속도로, 경부고속도로로 접근성이 좋습니다.
지구 내 지하철 사 호선과 과천 지식정보타운역이 신설 개통되는데 총 백삼십오만 삼천구십 제곱미터의 부지에 공동주택과 단독주택 등 주거시설을 비롯해 정보통신기술 아이씨티와 연구개발 등 지식기반 산업단지와 도시기반 산업시설을 구축합니다. 단지 옆에 초중학교 부지가 계획돼 있어 어린 자녀들의 안전한 통학, 통학이 가능하고 주변에는 근린공원이 조성돼 인근 안양, 동안구, 평촌, 인덕역 상권을 동시에 이용할 수 있습니다. 남동향 위주로 배치된 과천 지식정보타운 린 파밀리에는 선호도 높은 포베이 설계 판상형 타입으로 조성하며 근린생활시설 주차장을 제외하고 보행자를 위해 백 퍼센트 지하주차장으로 설계했습니다. 공공분양은 이십삼 일 특별 공급을 시작으로 이십사 일 일 순위, 이십오 일 이 순위 청약 접수를 진행하고 당첨자 발표는 삼십일 일이며 계약은 십일월 팔 일부터 십삼 일까지입니다. 신혼희망타운은 한국토지주택공사 엘에이치 청약센터에서 삼십일 일부터 내달 일 일까지 청약을 받으며 당첨자 발표는 내달 십오 일, 계약은 십이월 십삼 일부터 십칠 일까지입니다. 경기권에서 준 강남 지역으로 평가받는 과천 판교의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아파트 실거래값이 이십억 원을 돌파했으며 강남 생활권을 가까이 누릴 수 있는 데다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GTX 신설 등에 따른 기대감이 반영되어 주택시장 규제 속에서 똘똘한 한 채에 대한 선호 현상도 한몫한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은 경기 우미 신동아 건설에서 진행하는 과천 지식정보타운 린 파밀리에 아파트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그 적극성이 당신의 인생을 바꿉니다. 부동산을 리뷰하는 남자 제갈공명이었습니다.